대표팀 주장 손흥민과 아시아축구연맹으로부터 잔디 상태와 관련해 지적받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콘서트 등으로 수십억 원의 수익을 올렸음에도 잔디 관리에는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을 투자한 것으로 드러나여 화제입니다. 이십오일 뉴시스 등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의원은 서울시설공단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공개했는데요. 해당 자료에는 공단이 올해 들어 팔월 말까지 서울 월드컵 경기장 잔디 관리에 총 이억 오천삼백이십칠만 원을 지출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구체적으로 새로 심을 잔디 일억 오천삼백사십육만 원, 잔디 보호용 인조매트 천구백구십사만 원, 농약비료 오천백사십만 원, 잔디 파종을 위한 오버시딩기 천구백육십이만 원, 잔디 폐기물 처리 용역에 팔백팔십육만 원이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축구 경기와 연예인 콘서트 대관, 주차요금 등으로는 올해에만 팔십이억 오백오십만 원을 벌어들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가대표 A매치 경기로 구억 구천사백이십육만 원, 프로축구 에프씨서울 경기로 십일억 삼천팔백삼십이만 원, 콘서트 등 문화 행사로 이십사억 삼천사백사십칠만 원, 일반 행사로 삼십육억 삼천팔백사십육만 원을 벌었는데요. 특히 임영웅 콘서트로 십사억 삼천팔백구십구만 원, 세븐틴 콘서트로 구억 칠천칠백오십팔만 원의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끝난 아이유 콘서트 역시 비슷한 수준의 수익을 올렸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콘서트로 큰 수익을 올렸음에도 잔디 훼손 후 복구 비율은 높지 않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윤영희 서울시 의원이 서울시설공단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된 콘서트의 잔디 훼손 면적과 원인자 복구 비용은 세븐틴 일억 팔천육백오십육만 원, 임영웅 오천삼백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세븐틴은 그라운드석을 판매해 경기장 전체 잔디 면적을 대부분 사용했음에도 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면적만 복구했습니다. 임영웅 콘서트는 그라운드석 판매는 없었으나 그라운드 전면에 걸쳐 무대 조립으로 인한 훼손이 있었습니다. 윤 의원은 그라운드석 판매 상황을 봤을 때 잔디 훼손 면적이 과소 추정됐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며 공단의 잔디 훼손 평가 방식이 적절했는지 검토가 필요하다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월드컵 목적으로 설립된 상암구장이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잔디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공단 측은 올해 들어 기록적 폭염과 열대야, 장기간의 강우 등 기후 영향으로 잔디가 훼손된 것이라고 해명했는데요. 오는 시월 예정된 이라크와의 홈 A매치를 당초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르려고 했으나 잔디 상태가 좋지 못해 에이에프씨의 퇴짜를 맞고 용인 미르스타디움으로 변경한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결국 팔십이억 오천만 원 중 겨우 이억 오천만 원만 잔디 복구에 사용한 것이 알려지며 팬들의 분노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축구게임 에프씨 이십사 유튜브 채널에 이강인 선수가 등장하였습니다. 이강인의 인생 그래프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이 채널은 명장로드라는 컨텐츠 이름으로 벤투, 무리뉴 등과 인터뷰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나와 자신의 축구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많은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배성재, 파비앙이 출연하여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그때부터 생각이 제 아버지가 되게 스포츠를 좋아하셨고 축구를 좋아하셔가지고 태어나기 전부터 축구선수를 축구선수가 됐음 했었던 것 같아요. 슛돌이 시절이 인상 깊고 많이 기억나지만 태어났을 때부터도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배성재 아나운서는 슛돌이 다음으로는 이천십일 년 발렌시아 유스라고 쓰셨는데요. 근데 사실 궁금한 건 요때 당시의 재능을 알아보고 얼마나 많은 클럽에서 연락이 왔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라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에 이강인 선수는 많은 클럽에서 연락이 왔다기보단 제가 테스트를 받으러 갔었고 되게 신기한 게 한국은 태어났을 때부터 한 살이고 외국은 아니잖아요. 한국식 나이로 처음에 이야기를 해서 테스트를 한 살 많은 형들이랑 하게 되었어요. 정말 저만 요만하고 저보다 다들 머리 반 개 혹은 머리 한 개씩은 다 컸던 기억이에요. 처음 갔을 때 와, 이 친구들은 진짜 잘하구나라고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보다 한 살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보다가 거의 끝날 때쯤 이제 제가 이천일 년생인 거를 클럽에서 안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 제 나이에 맞는 친구들이랑 해서 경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운 좋게 잘 돼서 이렇게 입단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파비앙은 타국에서 생활하는 것이 저는 성인이 되어서도 힘들었는데 어린 나이에 힘들었을 것 같다. 어땠냐고 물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너무 저는 어렸었던 것 같아요. 너무 어려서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혼자 갔다면 저는 절대 좋은 선수가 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를 만들어준 제일 큰 부분이 저는 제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되어주었고 힘든 순간에도 그리고 좋은 순간에도 항상 제 옆에 있어줬던 가족이기 때문에 정말 가족이 큰 저한테는 큰 존재고 큰 역할을 해준 것 같아요. 누나들이랑 또 부모님들이 오히려 또 뒤에서 고생을 하셨을 수도 있고 그걸 이제는 특히 누나들은 솔직히 말해서 누나들도 어렸잖아요. 저는 이제 제가 축구를 하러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제 꿈을 위해서 간 건데 누나들은 솔직히 말해 그 어린 나이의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좋고 한국에서 할 것도 더 많고 그래서 결국엔 제 꿈을 위해 이렇게 같이 희생해준 거에 대해 너무 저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후 열한 살부터 쭉 해외에서 스페인에서 축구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라며 배성재 아나운서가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에는 항상 A팀과 B팀이 있어요. 스페인을 처음 갔을 때부터 어린 친구들도 A팀, B팀이 있어서 절대 어린 친구들이 긴장을 놓칠 수 없게 만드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번 연도에는 A팀에 있는데 다음 연도에 B팀으로 가는 거는 그 어린 친구들한테도 창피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 선수가 그렇게 실력을 못 보여주면 다음 연도에는 방출을 당하거나 이렇게 되는 게 현실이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아, 내년에 내가 B팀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뭔가 더 혼자 노력하게 되고 더 발전하려고 하고 그 안에서도 계속 경쟁을 하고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영향을 줬고 되게 냉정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축구를 잘하면 아무도 건들 수가 없어요. 그렇죠. 실력으로만 입는, 실력으로만 이게 평가가 되고 그 어린 친구들도 어 어른들이 봤을 때는 와, 어린애들이 저래도 되냐? 로 생각할 정도로 정말 냉정한 세계에서 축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이 저를 항상 매 순간 더 발전하게 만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이 시기가 발렌시아에서 일 군 데뷔한 시기보다 더욱 인생에 있어 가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강인이 유럽리그 랭킹 일 위 잉글랜드 무대의 톱클래스 강팀 핵심 선수와 견줄만하다는 분석이 나오며 화제입니다. 프랑스 리그앙 파리 생제르맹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마요르카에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이십팔억 원을 주고 이강인을 데려와 이천이십칠 년도 시즌까지 연봉 칠백이십칠만 유로 약 백팔억 원 및 오 년 총액 삼천육백삼십오만 유로 오백사십일억 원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천이백만 유로는 마요르카 구단 역대 이 위 및 한국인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은 이적료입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소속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시즌 리그앙 이십삼 경기 삼 득점 사 도움, 출전 평균 육십사 분을 뛰면서 구십 분당 공격 포인트 영 점 사삼으로 활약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유럽클럽 전체 랭킹 육 위, 프랑스는 유럽리그 랭킹 오 위인데요. 저명한 축구 통계 매체 옵타 스포츠에 따르면 미드필더로서 이강인과 가장 비슷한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준우승팀 아스널의 주장 마르틴 외데고르입니다. 칠십 개 국가 및 삼십 종목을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통계회사 옵타 스포츠가 최근 삼백육십오 일 유럽 오 대 리그 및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자료를 토대로 선정한 비교 대상을 발표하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스널은 이천이십삼 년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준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잉글랜드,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 프랑스는 유럽리그 랭킹 빅파이브입니다. 챔피언스리그는 유럽축구연맹 일 등급, 유로파리그는 이 등급 클럽 대항전입니다. 이강인은 개인 능력으로 상대 쪽 경기장 파이널 서드에 진입한 횟수와 공간 침투로 피에스지 동료 전진 패스를 받아낸 빈도 둘 다 유럽 메이저 대회 미드필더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했습니다.